아, 안녕하세요. 아까 제가 뭘 잘못 눌러가지고 <laughs> 다른 거 이거 하려고 그랬는데 뭘 잘못 눌러서 제가 왜 안 되죠? 이게 안 눌러집니다. 시프트락이 점프가 눌러집니다. 그 대신에. 자, 한번 해볼게요. 여기 안 돼. 이제 나갔다 다시 들어갈게요. 아까, 아, 맞다. 아까 잘못 들어가가지고, 잘못 눌러가지고, 녹화를 하는데 잘못 눌러서, 녹화를 하는데 잘못 눌러서, 뭐죠, 이게? 녹화를 하는데 잘못 눌러서, 제 2탄을 찍게 됐습니다. 아까는 1탄이었고, 2탄입니다. 어디까지 있는지. 이거 또 안 눌러지네요. 이거. 이거, 진짜. 아, 안 되는데. 아, 진짜. 안 되는데. 아, 진짜. 안 돼! 마지막에 죽었습니다. 아니. 아, 이어서, 아까, 참. 아까 그거 이어서 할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. 아, 왜 나갔지? 왜 안 되죠? 왜 한 방에 죽을까요? 한방 컷이라는 말은 없었는데. 자, 이렇게 됐습니다. 자, 안 됩니다. 아, 이거 말고 다른 거 한번 해볼게요.
왜 모르는 사이에?
만약에 한 될 거거든요.
그런 거야?
아, 뭐 할까? 뭘 할까요? 제가 하고 싶은 거 할 건데요. 뭐랄까.
너가 그렇게 막 그랬던 거 알아?
이거 한번 해볼까, 이거?
나 주민 아버지가 찾아보러 왔다고.
이거 재밌을 것 같은데? 한번 해볼게요.
할머니 그러고.
이게 유명하세요 하는 것 같지만 유명하세요가 아닙니다. 뭐야. 가자. 뭐죠? 이게 글씨가 나오는 건가 봐요. 가자.
그 할머니가?
체육관인가 봐요. 체육관. 어디, 오, 뭐지?
제가 영어를 못 읽어가지고.
언니, 나도 이거.
제가 하늘이 하는 거 입양하세요로 한번 해볼게요.
아니, 거기야. 우리 가족 가자. 가족.
자, 입양하세요 들어갑니다.
언니, 우리 나가기에 만나자.
삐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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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용. 어?
나가기에 만나자.
오케이. 자, 여러분, 이제 입양하세요 들어갈 겁니다.
나 아기 할 거야.
자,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나 아기 할 거야. 나 아기 할 거야. 언니는 엄마 해.
알겠어. 아, 이게 왜 안 되죠?
희영이가 엄마 하고.
잠시만요. 됐습니다. 이거, 딱. 부모할게요. 제가 예쁜 하연이어가지고 <laughs> 이름을 잘못 지었어요. 제가 하윤으로 해볼게요. 이게 예쁜 하윤. 악마. 천사. 제대로 된 게 하나도 없네요. 일단 제가 바꿔볼게요. 자, 일단은 1번 캐릭터. 이걸로 하고, 이 옷 말고, 이 옷을, 아니다.
언니! 나 왔어.
아, 하늘이가 맞네요. 잠깐만 기다려봐, 하늘아.
그럼 X 눌러. 그럼 가족들.
가다. 너랑 가족? 가족? 가족, 가족.
우리 가족이다.
어쨌든 됐어.
언니, 언니 어딨어?
아니, 여기 있어.
나가는 모르는 아니, 왜 나를 두고 갔어?
아, 잠깐만요. 저는 지금 옷도 안 갈아입었는데. 자, 집으로 돌아가려면은, 아하하하하. 집으로 가봅시다.
나 언니한테 텔레파시 해야지. 언니, 안아줘.
아니, 기다려봐.
가족인데 왜 이렇게 무시해?
무시하는 게 아니잖아. 자, 이제
하나.
기다려봐, 하늘아. 자, 머리.
옷을 고르고 있었어요. 일반.
달반이지, 언니.
오케이, 됐어요. 자, 이제 머리를 고를게요.
언니, 나 어때?
일단 이걸로 할게요.
잘 꾸몄지? 나 천사야, 나 천사.
날개를 없애고요. 일단 날개를 없애고 됐습니다. 이제 평범한 사람이 됐습니다. 자, 이제 다 만들었겠다. 이제 복장을 저장해야 되겠죠? 평범이라고 쓸게요. 평밤이라고 썼네요. 됐습니다.
언니, 내가 아이템 줬어.
뭐 줬어? 안 줬는데?
요모차.
유모차? 안 좋은데?
아니, 오케이.
자, 하늘이랑 가족이에요. 자, 집을 나가겠습니다. 제가 거지거든요? 나 아기 할래.
그럼 이거 어른할게.
응. 엄마, 나 안았죠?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 자, 하윤아TV 구독.
기아고기는
구독.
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
잠깐만요. 구독. 좋아요. 알림 설정까지. 그럼,
나도 이거 할래.
안녕!
나도.